안녕하세요. 저는 하이틴TV 이월 커버 모델 최재원입니다. 음, 끝나지 마라. 어, 한번 해보고 싶다. 엠티, 아, 한번 해, 가보고 싶은? 취미는 무용? 재미있는 곳? 그런 거는 <laughs> 보람찬? 중독? <laughs> 어, 씨씨? 음, 중간? <laughs> 신년계? 여행? 살짝 도라이들? <laughs> 아, 제발. 음, 나를 돌아보는 시간? 연기자? 아니면 선생님? 아, 힘든 것 같아. 이번에는 안 걸려서 기분이 좋다. <laughs> 눈이 내렸으면.